미세먼지가 생겼다고 해서 바로 뭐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몸에 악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고요. 미세먼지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정의를 내렸습니다. 일 급 발암물질은 어떤 뜻이냐면요. 암과 분명한 인과관계가 있다. 많이 복용하거나 섭취하면은 암을 발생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동급으로 석면이나 벤젠 같은 거와 동급으로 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세먼지 안에는 어떤 대기 오염 물질이라든가 아니면 검댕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고 중금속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조금씩 우리 몸을 잠식하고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덧붙여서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이 미세먼지에 치명적입니다.
네. 음.
우리가 이제 백 미터 달리기를 했을 때 숨이 막 차잖아요.
네.
왜 차냐면은 심장에서 좋은 피를, 산소가 가득 찬 좋은 피를 팔다리 쪽으로 가득 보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폐에서 좋은 공기를 심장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그쵸.
근데 이제 백 미터 달리기를 하면은 많은 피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폐가 많은 일을 해야 돼서 숨이 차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미세먼지가 많은 공기가 있는 데는 심장에 부담이 오고요. 또한 혈관 안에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심근경색이나 이런 것들의 부담이 많이 생기고요. 심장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미세먼지나 호흡기가 안 좋은 영향이 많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들 이 미세먼지 최대한 덜 마시려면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제 미세먼지를 최대한 피하는 게 좋기는 하겠죠.
네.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집에 요새는 공기청정기가 다 있습니다. 근데 공기청정기가 하는 일은 나쁜 공기가 들어오면은 필터를 거쳐가지고 좋은 공기를 내보내는데 그 역할을 우리 몸에서는 폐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안 좋은 공기가 들어오면은 코털을 통해서 어떤 기관지나 폐포가 다 막아주거든요. 근데 공기청정기 필터는 갈아 낄 수가 있지만은 우리 폐는 갈아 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이 노출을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은 이제 외부 항원이 들어왔을 때 기침이나 가래를 통해서 이걸 뱉어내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폐 점막이 촉촉하게 돼 있는 상태여야지 이런 기침이나 가래 배출이 원활해지거든요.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노력을 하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약에서는 보폐, 윤폐하는 작용을 하는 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라지라든가 오미자, 맥문동 이런 것들이 좀 어, 좋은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